14절부터 16절. 우리 한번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민우를 위한 특별 집중기도의 25째 날, 우리는 40일 특별 기도 여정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간절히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의 자리에 나올 때 우리는 때로 우리의 연약함이나 우리의 부족함을 느낄 때가 많이 있죠. 야, 과연 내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될까? 과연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실까? 이런 두려움이 있을 수 있고 망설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따라하세요. 결코 혼자가 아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가 능력이 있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 상달될 수밖에 없는 위대한 이유를 오늘 선포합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 보좌에서 항상 중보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민우를 위해서 중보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을 위해서 중보한다는 거예요. 그 진리를 통해서 우리는 담대히 은혜의 보좌에 나갈 힘을 얻게 되는 것이다. 오늘 본문이 히브리서잖아요. 히브리서는 히브리 사람들, 그 책 이름처럼 히브리 사람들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히브리 사람들은 유대인이잖아요. 구약의 모세오경을 특별히 믿고 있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의 모든 것보다 뛰어나심을 계속 열거하는 책이에요. 여러분 한번 히브리서 읽어보면 신약과 구약을 이렇게 잘 조명해서 비교해서 특별히 예수님을 4장에서 10장까지는 대제사장으로 소개해요. 그분의 대제사장 직분이 구약의 대제사장과 비교할 수 없다. 위대한 것이다.
구약의 대제사장은 어떤 일을 하죠? 사람 중에서 택함 받죠. 죄를 속하기 위해서 1년에 한 번씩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죠. 그런데 구약의 대제사장은 인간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정결하게 해야 돼요. 제일 먼저. 그렇지 않고 들어가면 죽어요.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자신의 죄를 위해서도 제사를 드려야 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은. 그러나 예수님은 다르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보니까 예수님은 하늘의 큰 대제사장, 하늘에 계시다. 근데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소개해요. 하나님의 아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사람의 연약함이 있는 구약의 대제사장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완전한 완벽한 대제사장이시다. 그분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승천하셨다. 이 땅의 성막에 있는 분이 아니시고 하늘의 지성소에 계신다. 하늘 아버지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 그분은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단 한 번의 완전한 희생 제물로 자기 자신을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위해서 드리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지금은 하나님 승천하셔서 돌아가시고 묻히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은 하나님 임재 안에 들어가셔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영원히 섬기는 대제사장이 되셨다. 여러분, 근데 왜 이게 중요한 것인가? 왜 이게 중요하죠? 15절이 그 이야기, 그 이유를 얘기하죠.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동정한다는 얘기죠. 부정이 두 개니까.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는 이로되 죄는 없으시리라. 구약의 대제사장은 인간의 연약함을 아는 자 중에서 택함을 받았지만 예수님은 그보다 훨씬 깊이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힘들어하는 거 예수님이 아세요. 예수님이 왜 어떻게 아세요? 그분이 이 땅에 똑같이 우리의 성정, 이 육체를 갖고 살으셨기 때문에 똑같이 배고프셨고요. 똑같이 피곤하셨고요. 똑같이 슬플 때는 우셨고요. 또 똑같이 외로울 때는 고독 가운데 계셨고 또 어떤 때는 배신 때리는 사람에 의해서 배신감도, 가룟 유다 제자에 의해서 배신감도 경험했고요. 버림받고 십자가에서 그리고 극심한 육체적인 고통, 또한 정신적인 고통, 우리가 겟세마네 기도를 공부했죠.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랑 똑같은 것을 이 땅에서 육을 가지고 이 죄된 몸을 가지고 오셔서 똑같이 친히 겪으셨기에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다. 그래서 동정한다는 건 공감하신다는 거예요. 아, 너희들 힘들겠구나. 지금 40일 기도 여정하고 있구나. 조금만 힘을 내. 내가 다 안단다. 할렐루야. 그분은 우리의 상황을 그냥 머리로만 아시는 분이 아니세요. 마음으로 깊이, 육체로 깊이, 삶으로 깊이 공감하시는 분이세요. 여기에 우리가 기도할 때 얻는 담대함의 근거가 나오는 거예요. 16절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구약시대 인간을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특별히 뽑은 제사장이 자기를 정결하게 하고 1년에 한 번 짐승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하나님을 뵈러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 그들에게 하나님의 만남은, 하나님의 임재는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을 찢으시고 새로운 길, new, 사는 길, living way, 그 길, new and living way를 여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습니다. 가톨릭은 아직도 사제를 통해서, 그렇죠? 마리아를 통해서 잘못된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더욱이 우리의 대제사장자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세요. 구약에서 하나님 보좌의 두려운 보좌였어요. 구약에서는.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는 그 보좌가 은혜의 보좌가 되었습니다. 구약에서는 심판의 자리였어요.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는 긍휼과 은혜를 베푸시는 자리가 된 것입니다. 그 은혜의 보좌에 우리는 담대히 거침없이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격 때문에 아니에요. 우리 공로 때문에 아니에요. 우리 기도가 유창해서 아니에요. 우리의 삶이 완벽해서 아니에요. 오직 우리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 죄를 속하셨고, 그분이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그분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이름으로, 그래서 우리는 그분 안에서 그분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해야 돼요. 이 담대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목적이 뭡니까, 여러분? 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시려고 하십니까, 여러분? 따라합시다. 긍휼하심을 받기 위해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 그래서 나가는 거예요. 때를 따라. 그렇죠? 우리가 필요가 있잖아요, 여러분. 주님께 나아가잖아요. 지금 민우를 위해서, 치료를 위해서 나아가잖아요. 그리고 심판이 아닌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 그것을 의지해서, 또 우리가 받을, 우리는 자격 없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으니 그 은혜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목적이 지금 하나님 나아가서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더 성숙해지는 삶을 살아가는 거잖아요. 로마서 8장은 이 진리를 우리에게 더 강력하게 선포하죠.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8장에서 특별히 우리를 정죄하는 존재가 아무도 없어. 이제 우리를 하나님께서 끊어낼 존재가 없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계속 나오잖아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끊을 존재가 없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라고요? 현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분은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묻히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승천하심을 통해서 구원의 사역을 다 이루시고 완성하셨습니다. 끝인가요? 아니에요. 그분의 사역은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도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도 ing 진행 중이세요. 간구하시는.
변호하시고 중재하시고 대신 탄원하시고 우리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덩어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도가 부족함에도 흔들릴 때에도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변호하세요. 우리 필요를 아버지께 아뢰고 계세요. 그분의 십자가 공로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를 뒷받침하는 강력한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물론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기도가 시작됩니다. 그렇죠? 그러나 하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중보와 연결될 때 비로소 능력 있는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거는 종교적인 그냥 문구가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를 위대한 대제사장이자 위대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에 연합시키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신앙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의 이름으로 드려지는 기도는 예수께서 친히 그 기도에 함께 하시고 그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도하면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그 문제를 가지고, 민우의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 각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40일 이 여정에 정말 내가 간절히 하나님과 해결해야 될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면 예수님이 그거를 하나님께 중보하시려고 나아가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담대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뒷받침되는 거예요. 헛된 것이 아니구나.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는구나. 할렐루야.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지금 우리는 아픈 민우의 치유를 위해서 40일 집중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 뭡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지요. 우리가 오늘 본문의 히브리서와 사도 바울이 그렇게 8장에서 로마서 8장에서 강조했던 그 말씀은 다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 왜요? 대제사장 예수님이 우리 연약함을 다 같이 공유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고 계시다는 사실. 그걸 잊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기도할 때 여러분 혼자가 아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담대함을 얻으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아픈 민우의 지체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할 때 그 순간 동일하게 하늘의 하나님 옆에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을 위해서 아버지께 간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아이고 기도가 이거 될까? 그런 연약함 갖지 마세요. 주저하지 마세요. 하나님 우리 연약함 다 아세요.
부족함, 죄악 때문에 기도의 자리에 물러서지 마세요. 오히려 우리 연약함을 가지고 은혜의 보좌로 더 나아가 긍휼을 구해야 됩니다. 아픈 우리 민우를 위해서, 김승현 성도를 위해서 치유와 통증이 경감되고 열이 이제 안 올라간다는 거예요. 병원에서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사모님이 얘기하신 식이요법과 기도하고 열심히 그렇게 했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병원에서 놀래더래요. 뭐라 그래? 어느 교회냐고. 여러분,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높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역사하는 개개인의 놀라운 체험을 하나님이 허락하실 줄 믿고 담대하게 나가시기 바랍니다. 체력, 민우의 체력, 치료에 필요한 지혜, 이것도 너무 중요하죠. 엄마 김승현 성도의 힘, 평안함, 재정적인 필요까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담대하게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의 능력을 확신하십시오. 우리의 힘과 자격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그 이름의 중보를 힘입어 능력 있음을 선포하십시오. 믿지 않는 남편, 예수님 아시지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중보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얼마나 든든해요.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은 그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40일 집중 기도 동안에 예수님의 중보하심을 기억하고 의지하고 은혜 보좌 앞에 계속 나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 그렇게 하신다고 했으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담대하게 간구하는 거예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하시옵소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 살아가지고 막 그렇게 활력이 있어야 돼. 띵 이게 아니라 눈이 옛날에 저는요 어렸을 때 집에서 동태를 많이 먹어. 동태찌개. 뻑하면 동태야. 그러면 동태 눈깔이 있어요. 동태 눈깔. 동태 눈깔을 보면 어때요? 희멀구해요. 동태 눈깔 생각나죠? 그게 아니라 초롱초롱. 눈을 한번 크게 떠봐요. 어휴, 어우, 너무 초롱초롱하네. 너무 빛이 나네. 그런 눈을 뜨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서 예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 변호하시고 간구하시고 공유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고 포기하지 말고 완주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때 구약 때처럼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왜? 죄인이니까. 그러나 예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다 속해 주셨어요. 언제요? 2000년 전에 이미. 그리고 인간으로 오셨어요. 왜요? 우리 연약함을 공유하시고 동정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항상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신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위로고 큰 힘이고 돈으로 살 수 없는 담대함의 근거임을 선포합니다. 지금 우리는 아픈 지체, 우리 민우를 위해서, 치유를 위해서 간절히 부르짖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새벽에 은혜의 보좌에 담대히 나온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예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세요. 그리고 그 기도를 원하세요. 이 사실을 믿고 확신하며 기도할 때 여러분의 기도는 능력 있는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중보를 힘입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가장 선하신 방법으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담대한 기도가 하나님 보좌에게 상달되고 우리 아픈 민유에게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임하고 고난 가운데 있는 엄마 김승현 성도와 우리 공동체 모두가 예수의 중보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풍성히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주님, 하늘의 큰 대제사장 예수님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분이 우리의 기도를 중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은혜의 보좌에 담대히 나갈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낙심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두려움 없이 은혜의 보좌에 오늘도 나왔으니 담대하게 간구하세요. 주님이 다 들으세요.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하시고 하린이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세요. 하린이의 후두개가 자라나면서 조성되게 하시고 말하는데 불편하지 않고 하나님 그 딸을 주님이 키워주시고 최영자 장로님, 김은희 권사님, 강옥래 권사님, 김문정 권사님, 김덕순 권사님 연약한 곳을 주께서 만져 주옵소서. 김명상 집사님 오른팔 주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회복시키시옵소서. 오늘도 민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기도하는 우리 주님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히브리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담대히 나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근거를 말씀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2000년 전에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 연약함을 다 아시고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시고 우리의 죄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이제 묻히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늘 보좌에서.